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네가 나를 쳐서 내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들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다윗이 블레셋 전쟁터에 나간 이유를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힘겨운 악조건 속에서 전쟁에 나간 이유는 너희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그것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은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를 알게 하기 위해서 어떤 삶의 자리 가운데에도 포기하지 않고 그 삶의 자리를 딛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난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증명할 수 있는 삶의 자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모든 이들에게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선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자리가 된다라는. 그러므로 고난이 임할 때 믿음의 사람은 오히려 최선을 다하여서 부딪혀 나가야 된다라는, 그것을 오늘 이 성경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 가운데 고난이 다가왔습니까? 거기에 너무 마음을 빼앗겨 좌절하지 마십시오.
바로 그런 시간이 임할 때 다윗처럼 여러분들, 아, 이제 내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게 할 수 있는 때가 주어졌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확신을 가지고 삶의 모든 길 속에서 부딪혀 나가십시오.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이 땅으로 하여금 알 수 있도록 모습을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인생의 길은 하나님을 이 땅에 확실히 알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고난 속에 좌절하지 않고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다윗의 믿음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